자, 신캐 타시가 나오고 어, 있는 재화를 다 뽑아서 쓰고, 일단 저는 소과금 유저인데 브이아이피 십일, 십이 그 정도, 네, 월정액 플러스 알파 하는 소과금 유저로서 타시 솔직 후기를 좀 정리해 볼게요. 안 그래도 좀 성능을 정리하려고 뽑은 캐릭터라서 외형도 마음에 들고, 어, 생방송 중에 문의도 있고 해서 제가 한 두 시간 동안 이리저리 둘러봐서 솔직 후기를 좀 정리해 볼게요.
당신도 꿈속을 돌아다니고 싶으신가요?
음, 일단은 챔피언 플러스고요. 예, 무기는 십 강까지 했습니다. 어, 굳이 십 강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이따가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 강은 기본이죠. 그 다음에 일단은 요 주문석부터 보면은, 음, 주문석이 어, 목표에게 제어 효과를 입힌 후 목표가 받는 데미지가 육 초 동안 십육 퍼센트 증가한다. 그러니까 뭐 이 스킬 자체로 보면은 약간 서포터다, 서포터 느낌이다 로 보시면 돼요. 뭐 약간 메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주문석이 나왔어요. 주력 딜러라기보다는 서포터라고 평가를 했나봐요, 게임사에서. 예, 그 밑에는 공격력이 살짝살짝 더 증가하네요. 어쨌든 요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스킬 하나하나 볼게요. 자, 영원한 꿈결, 이제 필살기인데 약 사 초간 지속되는 꿈을 소환하여 모든 적에게 최면을 부여하고 최면 상태의 목표는 행동 불가, 그리고 초당 데미지를 받는다. 꽤 긴 시간에 네, 최면 씨씨기를 겁니다. 생각보다 체감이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꿈의 화신, 이 꿈의 화신이 사실상 메인 스킬인데 현재 에이치피의 십 퍼센트를 소모하여 자신의 주변 내에 한 칸 내에 소모된 체력 비례 데미지를 입히고 영 점 오 초간 스턴 시킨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가장 먼 적한테 또 날아가가지고 주변 일 초 동안 일 칸 범위 내에서 또 데미지와 스턴을 줍니다. 네, 동일한 적한테는 네, 데미지가 떨어지는데 어쨌든 꿈의 화신을 쓰면은 자기 주변에 예, 한 칸에 데미지를 주고 스턴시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로 이동해서 네, 스턴시키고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또 때리다 보면 쿨오면 또 이동하고, 그래서 약간 나방처럼 계속 약간 파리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어그로 핑퐁도 하고 스-, 스턴도 걸고, 그리고 제어 효과로 인해서 주문석 효과도 발생시키고, 꽤 어그로 핑퐁 및 씨씨기 그리고 약간의 supporting 능력을 갖춘 꽤 귀찮은 존재예요. 그냥 나방 같은 존재죠. 순수 딜량보다는 그냥 나방같이 귀찮은 존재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꿈속 여행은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잃을 때마다 네, 나비 형태로 변해가지고 무적 상태로 삼 초간 예, 체력을 회복하고 주변 한 칸 데미지를 입힌, 입힙니다. 전투에서 최대 이 회 발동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꿈의 화신으로 계속 뭐 날아가서 스턴하다가, 어, 좀 맞으면은 꿈속 여행이 발동이 돼가지고 나비 형태로 무적하고, 그 다음에 또 날려다니다가 또 죽을 것 같으면 무적하고, 그러다 최후까지 예, 유지력을, 파티 유지력을 굉장히 높이면서 귀찮게 하는 그런 기믹을 가진 친구예요. 그래서 약간 메이나 뭐 기존에 없던 유형의 캐릭터긴 합니다. 예, 비교할 수가 없고 생각보다 독특한 유형의 메타이기 때문에 꽤 후반부에도 잘 쓸 것 같습니다. 뭐 칼라나 메이급은 아니지만 충분히 활약할 만한 구간이 많이 있을 법한 캐릭터예요. 네, 영웅 마스터리는 그냥 공격력 증가고요. 그리고 찬란한 가로, 이게 어, 전용 무기인데 꿈, 영원한 꿈결, 네, 궁극기 시전 후에 급속이 꽤 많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어, 꿈의 화신을 쓰면은 체력이 소모되는데 이 전용 무기가 등장하면은 체력을 소모하진 않아요. 그리고 강화를 하면 할수록 급속이 많이 증가하고 관통 부여가 관통을 부여합니다. 네, 그래서 음, 나쁘진 않아요. 예, 이 친구 자체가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십 강을 꼭 해야 되나, 이거는 우, 우선순위가 엄청 높은 것 같진 않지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음, 사십의 관통을 부여한다가 이 친구 딜량이 뭐 아예 없진 않으니까 예, 조금 애정이 있으면 십 강까지, 아니면 오 강으로도 충분히 기본 기믹은 쓸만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킬은 처치할 때마다 꿈의 여행 시전 횟수를 추가로 일 회 증가한다. 그래서 꿈속 여행, 적을 처치 혹은 관여할 때마다 무적이 한 번 더 발동을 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유지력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더 잘 안 죽어요. 요거 때문에. 요런 기믹이구나. 파리처럼 생존하면서 씨씨기 넣고, 예, 서포팅 하는 거구나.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일-, 실제로 이제 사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스테이지에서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예, 보통 제가 다른 클리어 후기들을 많이 봤는데, 어, 아든 자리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아든이랑은 기믹이 좀 다릅니다. 아든은 아군이 씨씨기를 쓰면은 이 친구 쿨이 빨리 돌아서 같이 씨씨로 연계하는 굉장히 씨씨기 연계에 탁월한 친구인데, 이 친구는 약간 적을 귀찮게 하면서 어그로 핑퐁하면서 생존하고 아군의 유지력과 생존력을 조금 올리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씨씨기적으로는 아든보다는 떨어지지만 파티 전체의 유지력과 그리고 이 친구 자체의 무적기를 통해서 의외로 예, 한 땀 한 땀 버티면서 몸 비틀면서 깰 때는 생각보다 괜찮, 괜찮을 수 있습니다. 예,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고, 이제 쓸어 갑니다. 이렇게 가서 씨씨기를 주고 또 이동해서 또 쓰고 씨씨기를 주고 이렇게 파리처럼 계속 왔다 갔다 거려요. 그래서 이 친구가 뭐 메인 딜을 하거나 엄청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은데 이렇게 해서 에, 묻히고 살고 어그로 핑퐁하고 이런 모습이 계속 지-, 지속됩니다.
완벽한 전투, 영광의 승리.
음, 딜적으로는 뭐, 어, 메인 딜, 아든만큼의 딜량도 안 나와요. 그냥 뭐 에이론 정도의 급이라서 딜적으로는 뭐 그렇게 탁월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그냥 괜찮다. 에, 아든이 대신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에, 아든을 여전히 쓰시는 분도 많이 있는데 클리어 기록을 조금 보면은 에, 아든 대신에 들어가긴 하는데 아직 오픈 첫날이라 에, 그렇게 클리어 기록이 많지는 않네요. 다들 연구 중이신가 봐요.
어디 보자.
대충 한번 또 해볼까요?
오늘은 무슨 꿈을 꾸게 될까?
어, 유지력이 필요한 구간이 있고 아니면 씨씨 연계가 필요한 구간이 있는데 어, 필요한 구간에 맞춰가지고 쓰면 좋겠죠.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중앙에서 딜을 좀 받고 있는데도 잘 안 죽어요. 무적이 있기 때문에. 자체 회복도 있고 약간의 씨씨기와 그런 어떤 데미지 증가 supporting 능력이 있어서 이런 느낌입니다. 음, 체감이 꽤 괜찮아요. 예, 엉망인 캐릭터는 아니고요. 아직 첫날이라 평가는 조심스럽지만 괜찮습니다.
꿈은 이루어지는 법이죠.
뽑아, 뽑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요런 느낌이고요. 스테이지에선 확실히, 예, 쓸만한 친구고요. 또 딴 거 가볼까요? 아레나는 연구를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음, 제가, 저는 지금 서버 내에서 한 십 위권 정도고요. 메인 파티는 아닌데 막 실패하다가 그나마 좀 가능성을 발견한 게 이렇게 울머스, 토란, 휴인, 메이 이런 조합으로 유지력을 굉장히 극대화시키는 조합으로 해서 지금 질문으로 여기 한방딜을 하는, 네, 그런 유형의 씨씨 조합, 뭐 에이론이라든지 그런 친구들이랑 좀 다르게 유지력을 극대화시키면서 끝까지 살아남아서 예, 귀찮게 하면서 딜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씨씨기 연계 조합으로 해봤는데 캐롤을 대체할 수는 없고요. 오히려 다른 느낌의 덱입니다. 얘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유지력이 굉장히 좋죠. 왔다 갔다 하면서 안 죽고 버티고 무적으로 살리고 또 귀찮게 하고 요런 느낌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서 또 살고 버티고 또 살고.
이런 느낌으로 뭐 이게 그림이 좋게 보이는데 뭐 사실 아직 연구 중이니까. 음, 근데 이게 통하는 덱이 있고 안 통하는 덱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유지력을 높이는 조합으로 가야겠다 라는 느낌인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아직 첫날이라. 예, 요렇게들 쓰시는 것 같아요. 예, 에이론이랑 조합하기보다는 많은 연구가 되어야겠죠.
부르셨나요?
생각보다 잘 죽어버렸네. 잘 죽지 않았는데 쿨을 쓰기 전에 죽어버렸나봐요. 아니면은 메이한테 당한 걸 수도 있고. 아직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레나에서 좋다고는 하는데, 예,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해요. 저는 스테이지에서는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아레나는 음, 연구가 필요합니다. 꿈의 세계는, 예, 꿈의 세계는 안 써요. <laughs> 꿈의 세계에서는 활약할 만한 구간이 거의 없고, 예, 제 메인 덱이 지금 한 십 위권에 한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있는데 저도 한번 써봤어요. 이렇게 타시를 넣고 그냥 한번 돌려봤는데 어떤 활약을 벌, 볼까. 근데 뭐랄까, 메인 딜러도 아니고 뭐도 아닌 것이, 엄청난 서포터도 아닌 것이 그냥 앞에서 알짱알짱 거리다가 그냥 죽어버려요. <laughs> 타시가 필요한 꿈새 보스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뭐 레미아나 막 그런 뭐 신바트 그런 애들은 아니고 확실히 꿈새에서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이런 보스 잡는 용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듀라에서 버티면서 무적 시간을 써가지고, 듀라가 지금 몸 비틀면서 깨는 컨텐츠잖아요. 듀라에서 의외로 좀 버티면서 아군 씨씨 연대, 연계나 킬 타임 벌어주면서 활약할 것 같은데 확실히 꿈새에서 쓰는 캐릭터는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랑 아레나, 예, 꿈새 봤는데 일단 스테이지에선 좋다. 아레나는 연구가 조금 더 필요하다. 그리고 꿈새는 못 쓴다.
이렇게 하면 칭찬받을 수 있는 건가?
예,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길드전이 나왔잖아요. 길드전에서 제가 선봉이라 선봉은 열다섯 파, 열다섯 명을 써야 돼요. 예, 모의전투도 마찬가지고 열다섯 파티를 써야 되는데 그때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꽤 괜찮은 파티 조합이 나와요. 타시를 쓰면은. 예, 여기 오늘 나온 컨텐츠인데 이렇게 열다섯 명이나 써야 돼요. 안 그래도 열다섯 명 키우기도 힘든데, 예, 일단 여기 조합으로 넣습니다. 타시로 인해서 버티는 조합이 꽤 value가 올라갔어요. 아, 예, 얘가 빠지면은 뭘 누굴 넣을까 애매한 조합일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버티는 조합의 value를 높일 수가 있어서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레나에서도 뭐 top 파이브는 아니어도 top 텐 정도는 들어갈 만해요. 그리고 챔피언 아레나도 한 자리 넣었는데 여기도 세 파티가 필요하니까 음, 꽤 활약을 해요. 예, top 파이브는 아니고 top 텐 정도 급이라서 예, 반학이 막 그렇게 많이 있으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파티풀을 조금 넓히기 위해서 하나 정도는 예, 키워볼 만합니다. 어, 예, 요, 어딨냐 얘가 여기 있네요. 예, 이 조합으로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이깁니다. 저는 파, 서버에서 한 삼십 위권이고요. 예, 생각보다 top 파이브는 아니지만 top 텐 정도에서는 활약을 잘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전반적으로 봤고, 음, 재화가 여유가 있으면은 뽑으실 만한 캐릭터입니다. 예, 그렇다고 막 재화가 없는데 과금까지 막 무리해서 하면서 뽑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좀 여유가 있으면은 뽑아서 써볼만 합니다. 한 그 정도? 예, 메이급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있으면 파티의 풀을 넓힐 수 있는 적당히 좋은 캐릭이다. 이 정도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 종일 타시를 써봤는데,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